이공이사 학년도 서경대학교 논술고사 문제 유형 A. 자, 첫 번째 문제 십 번. x가 영에서 이 파이까지 움직일 때 사인하고 코사인을 비교하고 있어가지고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을 사, 사, 뭐야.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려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오분의 파이. 어차피 일사분면이니까 상관없죠? 오, 그렇다면 요거는 십분의 오에서 십분의 이 빼는 거니까 그러면 사인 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사인 십분의 삼 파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우리 얼른 그래프 그려가지고 알아보게 되면 어차피 이거는 제 일, 이, 사분면에서밖에 성립하지 않으니까 그래프는 여기까지만 그릴 거고요. 자, 적당히 십분의 삼 파이가 이쯤에 있다고 합시다. 여기가 지금 십분의 삼 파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는 당연히 얼마겠어? 파이에서 거꾸로 빼는 거니까 십분의 칠 파이 될 거고요. 문제는 f가 그 점들보다 어떻다고요? 크거나 같다고요. 이 초록색 직선이 바로 누구인 거니까 y는 사인 십분의 삼 파이. 다시 말해서 이건 그냥 어떤 상수인 겁니다. 그 값을 알 수는 없지만 그러면 문제는 답이 나왔죠 지금. 십분의 삼 파이 이상. x가 십분의 칠 파이 이하 이렇게 되는 거니까 문제는 알파분의 베타, 답은 얼마? 삼분의 칠이다. 자, 그 다음 십일 번 A하고 B에 대해서 자, 두, 직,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과 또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이 y절편이 서로 같다는 거는 y축 위에서 서로 만났다 그 말인 거니까 요 그림 조금 간단하게 볼게요. 어, 이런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의 직선과 그치? 이런 식의 직선이 있는데 방금 지금 그림처럼 y절편 y축에서 만났다 그런 뜻이야. 근데 가만히 봤더니 점 A는 로그 삼의 x라고 하는 직선, 곡선 위에 두 점을 잡았고요. 얘는 로그 구의 x라고 하는 직선 위에 두 점을 잡았어. 아, 그리고 A는 지금 뭐 일보다 크니까 x축의 위쪽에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A하고 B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점 A, 이 점이 점 B, 이 점이 C, 이 점이 D라고 쓰게 되면 내가 뭐 이 Y축과 만나는 점을 E라고 한번 잡아본다면 삼각형 이에이씨와 삼각형 이비디가 서로 닮았죠. 그러니까 내가 그 닮은 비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버리려고 E에서 각각에다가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면 닮은 비 그냥 바로 나오는 거죠. A 대 B는 이제 중요한 게 누구냐면 요 길인데 이 점은 자, 로그 삼의 A에서 로그 구의 A인데 로그 구의 A는 이분의 일 로그 삼의 A랑 같죠? 그러니까 밑이 같아졌으니까 이분의 일. 아, 그림에다 먼저 써볼게요. 이분의 일 로그 삼의 A가 될 거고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곡선 위에 있는 점들의 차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로그 삼의 B가 될 거라고. 아, 그럼 결론이 뭐야? 로그 삼의 A 대 로그 삼의 B라고 쓸 수 있으니 아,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로그 삼의 그치, B 로그 삼의 A의 그렇지, B승으로 올릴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로그 삼의 B의 A승 이렇게 올릴 수 있으니 와우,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럼 결론이 뭐야 지금? 에프엑스라고 하는 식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다고? A의 비엑스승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문제는 에프일이 얼마다 그랬으니까 삼십이 그랬으니까 이 곱하기 A의 B승이 삼십이라고 하는 것은 A의 B승이 얼마라는 거야? 십육. 십육은 이의 사승 된 거 괜찮죠? 자, 이제 문제는 에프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이 곱하기 그치, A의 이비승은 A의 B승의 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의 팔 승인 거죠. 이의 구 승이니까 답은 얼마? 오백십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십이 번. 자, 에이원은 A고요. 자, 요런, 요런 거는 뭐 수열의 귀납적 정의 문제는, 그치. 우리 좀 늘어놓고 잠깐 봐야 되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이는 바로 앞에 있는 거에서 그 앞에 있는 거를 빼라 그랬으니까 이제 밑에서 위로 빼면서 갑니다. 이 마이너스 A. 아이고, 쏘리. 마이너스네요. <laughs> A가 양수였어. 그럼 얘는 당연히 음수겠죠. 에이포는요, 다시 에이쓰리에서 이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A 음수죠. 에이오는요, 또 빼면 이가 될 거고요. 에이육은 다시 빼니까 뭐가 되는 거야? 그치. A, 이, 이 플러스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A 일곱 번째 항은 얼마가 돼? 다시 빼니까 A가 될 거고요. 어? 다시 돌아가나요? 첫 번째 항이 A였는데, 그치? 빼게 되면 마이너스 이. 아, 그러니까 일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가 계속 반복이 된다. 자, 근데 우리는 지금 문제에 뭐가 쓰여져 있어? 그치? 시그마 K는 일에서 이십이 번째까지인데 절대값을 씌워서 더했더니 답이 백삼이다 그랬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우리는 자, 전부 다 절대값 씌웁니다. A 더하기 이. 자, 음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니까 A 더하기 이. 다시 A 더하기 이. 아, 뭐야. <laughs> A 더하기 이만 <laughs> 몇 개 있는 겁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네요. 괜찮나요? 아, 아니지, 아니지. <laughs> A 플러스 이가 네 개 있었던 건데 나는 지금 여, 여섯 개를, 그치, 네 번 반복해가지고 스물네 번째 항까지 구했으니까 밑에 있는 거 두 개 빼면 되겠다. 맞죠? 그러면 A 플러스 사를 빼면 그 답이 얼마였다는 거야? 백삼이었다. 그런 말이죠. 좀 전에 뭐라 그랬어? A 플러스 이가 네 개 있다 그랬으니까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뭐 전개 써도 되는 걸 또 굳이 썼네요. 자, 그러면 십육에서 A 빼, 일 빼는 거니까 십오 에이 플러스 이십팔, 삼십이 빼기 사니까 이십팔이죠. 넘기니까 얼마야? 백삼에서 이십팔 빼는 거니까 칠십오 되는 거 맞나요? 와우. 그러면 문제가 뭐 A 구해라 그랬으니까 A는 오 답이겠다. 자, 그 다음 삼 번 실수 전체에서 뭐 연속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영보다 커. 오, x축에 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지엑스는 우극한이 좌극한보다 일에서 더 크대. 그랬을 때 뭐 요 값을 구하는 과정을 구하라. 어차피 에프엑스는 그치 영보다 컸기 때문에 절대값의 의미는 없고요. G만 이제 절대값을 가지고 있을 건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뭐 해라 그랬어? 연속이다 그랬으니까 어 그러면 일 좌극한 우극한 에프일은 그냥 함수값과 같으니까 의미가 없고요. G는 자, 결정해야 되겠다. 요거를 어, 우극한을 알파라고 하고요. 좌극한을 내가 베타라고 얘기할 거야. 어 그렇다면 자, 요거는 이제 절대값 알파라고 쓸 거고요. 이거랑 에프일 곱하기 절대값 베타라고 쓸 거고요. 어, 이거는 에프일 곱하기 누구랑 같아야 돼? 절대값 지일과 같아야 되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근데 이거 같으려면 어차피 F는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없애버리고 절대값 알파랑 절대값 베타가 같다는 건 뭐야? 그렇지. 우리는 베타를 뭐라고 쓸 수 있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그리고 나서 나 조건을 볼게요. 일 마이너스 그랬으니까 일보다 작을 때 아까 마이너스 알파죠. 그러니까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써놔야 되겠네. 오, 그러면 F는 그냥 에프일 될 거고요. 맞죠? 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알파 둘이 곱했더니 일 들어갔을 때 마칠. 어차피 x제곱 마이너스 칠은 연속이니까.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클 때는 자, F는 에프일이고요. 그 다음에 G는 알파고요. 그러니까 알파. 에프일분의 알파는 해서 내가 넘기려고. 그러면 일 들어가니까 이 에프일 된 거 괜찮나요? 그럼 얘네 둘이 연립하면 되는 거잖아. 알파 자리에 아이고 일 마이너스 칠인데 육, 일.
육을 마이너스 칠이라고 썼네요. 그럼 마마는 뿔뿔 될 거고요. 싹 다 대입해가지고 이로 약분하니까 와우, F는 아까 영보다 크다 그랬죠? 루트 삼만 가능. 알파는 이 루트 삼 가능. 되는 거 괜찮나요? 문제는 그치, 뭘 물어본 거야 지금? F알파가 루트 삼인데 그치? 거기서 이 루트 삼 빼기 빼기 이 루트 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 루트 삼 되겠네요. 답은 둘이 곱해라 그랬으니까 십이. 자, 그 다음 십사 번 갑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아, 몇 차인지 안 알려줬네요. 자, 모두 만족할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먼저 눈에 띄는 게 에프 삼분의 h가 똑같네. 그래서 그걸로 묻겠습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 하나 빼서, 아니, 한번 우선은 쓰자. <laughs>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말고. h분의 지금 에프 삼분의 h. 어, 에프 영이 영이니까 이제 f prime 지금 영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괄호 열고 f의 x 플러스 h제곱 플러스 h 플러스 일 마이너스 f x 플러스 일 <laughs> 했더니 그 값이 저거였다. 이거 정리하고 마지막에 갖다 놓고 푸는 걸로. 어, 그렇다면 이제 예쁘게 찢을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여기 지금, 아이고, 여기 h제곱이었습니다. h분의 여기는 에프 삼분의 h 하나 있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 h 하나 남았습니다. 자, 분자는요, fx 플러스 h제곱 플러스 h 플러스 일 마이너스 f x 플러스 일. 그러면 우리는 사실 분모에 뭐가 있었어야 돼? x 플러스 h제곱 플러스 h 플러스 일 있었어야죠. 빼기 x 플러스 일. 오, 그럼 어차피 x 플러스 일은 슥슥 사라지고 분모에 얘가 살아있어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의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h, h 플러스 일로 묶고 원래 분모에 h만 남아있었고요. 아, 그럼 앞쪽은 지금 뭐가 된 거야? 삼분의 일에 f prime 영이 된 거고요. 곱하기 뒤쪽은요, f prime에, 그치? x 플러스 일 이렇게 쓰는 거죠. h에다가 어차피 영이 들어갈 거니까. 오, 그러면 그 뒤쪽은 h, h 영분의 영 꼴 약분되고 일 들어가면 일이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와우, 그렇다면 자, 지금 얘가 얼마라고 알려주는 거야? 그치, 저 뒤에 있는 식이, 식이다 이렇게 알려준 거죠. 이거는 자, 지금 문제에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이렇게 나와 있었던 거라고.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 우리는 x자리에 얼마 대입해가지고 마이너스 일 대입해가지고 f prime 영을 구해버립시다. 삼분의 일 곱하기 f prime 영의 제곱은 마 일 들어가니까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죠? 그러면 삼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f prime 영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저 위쪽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 그랬어. 어차피 넘긴다고 생각해도 약분하면 그치, 일만 가능하겠네요. 된 거 괜찮습니까? 원래 뿔마 일인데, 자, 그러면 이제 에프 영, f prime 영이 일인 거 가지고 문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영이니까 양변에 삼 곱해가지고 f prime x 플러스 일을 내가 지금 뭐라고 한 거냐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라고 했으니까 아, 누구 미분했는지 생각하면 되는데 f prime x 플러스 일이 아니라 f prime x로 지금 구하고 싶으니까 x축 방향으로 일만큼 전부 다 평행 이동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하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오에서 사 빼는 거니까 플러스 일. 자, 이제 뭐 할 수 있어? 적분할 수 있죠.
오케이, f prime 영이 일인 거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근데 에프 영은 영이니까 여기까지겠네요. 문제는 뭘 구해라? 에프 삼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이십칠에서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 가는 거니까 얼마야? 이십칠에서 육 빼는 거죠? 이십일 답이겠다. 십오 번 상수함수가 아닌 다항함수 에프엑스 그랬습니다. 오, 얘가 뭘 의미하는지 이따 봅시다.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영. 다시 말해서 x축으로 둘러싸인 영역 중에서 마일에서 일까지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고요. 첫 번째 조건은 보자마자 뭐 미분해야지 양변을. 그럼 에프 프라임 x의 제곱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 프라임 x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저 조건이 나오네요. 에프엑스가 상수함수가 아니니까 만약에 에프엑스가 상수함수였다면 미분해서 영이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x는 영이 되면 안 되죠. 와우, 그럼 하나 약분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와우, 에프엑스는 바로 갈 수 있죠? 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 되겠습니다. 자, 그거 적분해가지고 가면 되는 거니까 어디 보자. 사분의 일에 x의 네제곱 삼분의 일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씨엑스를 영에서 일까지 적분해서 십이분의 십일 더했더니 영에서 이까지 적분한 거랑 같더라. 일 들어가서 정리하니까 어디 십이로 통분하면서 한번 써볼게요. 십이분의 여기는 삼, 사, 육, 맨 뒤에 플러스 십일 더하기 c는 자, 이 들어가면 얼마? 사 마이너스 삼분의 팔, 아이고 <laughs> 팔 이상해졌네. 삼분의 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씨 되는 거 괜찮죠? 숫자를 전부 다 좌변으로 데려오면 되겠다. 그러면 십이분의 지금 얼마? 아, 약분이 되네요? 그쵸? 이거 십이분의 일이니까 사. 그럼 얼마? 삼분의 일, 아, 십이분의 사니까 삼분의 일 맞죠? 오, 그럼 플러스 삼분의 팔 데려오고 마이너스 이 데려오고 그게 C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삼 빼기 이니까 C가 얼마라는 거야? 일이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를 측정됐죠, 지금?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온 겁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된 건데, 오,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럼 앞쪽은 x제곱 빼기 일 남으니까 이거 완전 제곱 플러스 일. 와우. 그렇다면 그래프 그렸더니 어떻게 그려지냐면 마이너스 일에서 뚫고 영에서 퉁 쳐라. 얘가 지금 f인데요. 여기 일, 여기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문제가 마일에서 일에 해당되는 요 넓이를 구해라 그 말인 거니까, 자, 여러분은 마일에서 일까지 적분하시면 되고요. 저는 공식을 쓰겠습니다. 십이분의 이가 몇 번? 네 번. 이는 사 약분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 삼분의 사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